네,
음,
알겠어요.
음.
쉬세요.
그래, 사랑해.
나도 사랑해요.
아, thank you.
네.
음.
예, 어머니.
<laughs> 네 목소리 듣고 싶어서 했지.
음, 해남이에요?
아니, 이제는 양평 곧 도착이야.
또 전화할게요, 엄마.
음, 음,
어, 엄마,
음.
사랑해요.
더, 더 해봐.
엄마 사랑해요.
또 해봐.
엄마 사랑해요.
나도 사랑해요. 많이 많이 사랑.
어,
과거에 그랬어.
그러니까.
에휴, 너 키울 때 그랬는데.
어떻게든 먹고 살잖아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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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알았어. 화이팅!
음.
음.